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호 놀자 학교 랜선 놀이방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 앞에 보는 것과 같이 제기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몇 개 제기를 만들어 왔는데요. 자, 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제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게 뭐냐고요? 자, 우리 친구들 수리수리 마수리 얍! 오, 맞아요. 우리 재활용을 많이 담는 큰 봉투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신문지로 만들었는데요. 이 신문으로 만든 것은 마을 신문입니다. 마을 신문 속에는 병뚜껑과 동전 200원이 들어있습니다. 자, 소리 들리시죠? 네, 200원이 들어있는데 신문으로 했다고 우리 친구들 함부로 하면 안 되겠어요. 왜냐하면 200원이 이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버릴 때도 함부로 쓰레기통에 버리지 않겠지요. 자, 다음은 예쁜 제기입니다. 물방울 제기입니다. 이 물방울 제기는 무엇로 만들었냐고요? 자, 선생님이 담아왔던 이 물방울 봉지를 선생님이 잘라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는 와셔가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황색 제기입니다. 주황색 제기는 선생님이 병 뚜껑과 너트 3개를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자, 주황색은요, 오늘 함께 같이 만들 건데요. 선생님이 반은 만들고 반은 오늘 친구들 만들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너트 대신에 이렇게 돌 작은 거를 집어넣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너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번에는 돌 하나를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주황색 제기를 반을 만들고 반을 가지고 왔습니다. 양쪽 끝에를 다 잘라내고, 자, 옆에를 한번 우리 칼이나 가위로 자, 쭉 잘랐습니다.
자, 반을 접었었죠? 여기 반에서 자, 병뚜껑보다 살짝 작게 조금 남겨서 반을 좀 접을 거예요. 자, 이만큼 접었습니다. 자, 병뚜껑만큼 접었네요. 이럴 때는 자를 때 조금 더 크게 자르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이 선까지는 자르면 안 돼요. 자, 빨리 자르기 위해서 선생님이 여기서 접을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만큼 접어서 선생님이 가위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잘라도 되니까. 자, 다 잘랐어요. 자, 이렇게 틀어주세요. 그리고 쭉 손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틀어주시고요. 자, 다시 가지런히 놓습니다. 위에도 다시 속일게요. 자, 오른쪽 거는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옆으로 돌려서 병 뚜껑에 조금 전에 돌을 준비한 거 선생님이 감싸고, 자, 여기서부터 돌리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돌렸습니다. 자, 요 밑에 있는 병뚜껑이 지금 요 보이죠? 병뚜껑이 밑으로 가게 하고 위에 있는 돌을 살짝 감싸서, 자, 고무줄이 있는 친구들은 고무줄로 묶어도 돼요. 자, 선생님은 계란을 사고 계란끈이 있어요. 계란끈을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한번 묶고, 선생님이 이번에는 우리 다른 데는 끈이 없는데 요 끈을 하나를 살짝 묶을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묶어 볼게요.
자, 됐어요. 자, 쭉쭉 옆으로 펼쳐주시면, 자, 제기 완성. 우리 친구들은 조금 제기를 잘 치지 못할 때는 끈을 금방 달았잖아요. 이렇게 달았던 거를 위에를 한번 살짝 묶어주고요. 자, 손가락에 끼면 돼요. 손가락에 끼워서 제기가 도망가더라도 그냥 가지고 올 수 있게끔 끈으로 끼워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쉽게 만들 수 있는 지퍼백으로 해보겠습니다. 지퍼백은 자, 색깔을 살짝 칠해주는 것도 좋아요. 자, 선생님이 자, 그냥 굳이 막 예쁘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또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다른 색을 한번, 자, 작게 작게. 자, 또 작게 작게. 자, 앞뒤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다가 선생님이 살짝금 이렇게 소리 나는 걸 집어넣을 거예요. 그리고 집에 있는 빨대 있죠? 자, 빨대를 넣어서 자, 지퍼백을 꼭꼭꼭꼭 닫아주시고 선생님 잠깐 마스크를 벗고 자, 입으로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불었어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색깔 그냥 대충 칠했는데 예쁘죠? 자, 이것도 손으로 같이 왔다 갔다 쳐도 되고요. 발로 친구들이랑 공 차듯이 차면 되겠습니다. 친구들을 한번 불러서 같이 차보도록 할까요? 친구들과 공처럼 손으로 쳐도 되고요. 자, 발로 차도 돼요. 자, 선생님 이거 발로 한 번만 차주시고요. 자, 이렇게 끈으로 만들어 온 거는요. 자, 손가락에 끼워서 오른손, 왼손 차주시면 됩니다. 자, 저도 오늘은 치마를 입은 관계로 손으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자, 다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한 번씩 왔다 갔다.
자, 쉽죠? 발로 차는 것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발로 차면 속 근육이 발달되니까 우리 친구들 발 제기를 많이 찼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